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동화는 이야기 안 할래요. 자, 여기 그림을 보면 알겠지요? 뭘까요? 자, 이야기 속으로 쏙 들어가 볼게요.
아이고 허리야, 아이고 허리야. 아이고 허리야, 팥밭을 매야 되겠구나. 옛날 옛날 팥죽을 아주 맛있게 잘 쓰는 할머니가 팥밭을 매고 있는데, 아 글쎄 황소만한 호랑이가 어슬렁 어슬렁 오지 않겠어? 할멈,
할멈, 내가 배가 고파. 할멈을 잡아먹어야 되겠어.
아이고, 아이고 무서워라. 할머니는 무서워 온몸을 벌벌벌 떨고 있었어. 호랑이야, 올겨울에 동지팥죽 한 그릇만 쓰면 안 되겠느냐. 그러자 호랑이는 팥죽을 먹고 싶은 생각에,
팥죽 내가 좋아하는데. 알았어, 할멈. 내가 팥죽 한 그릇 먹으러 가겠어, 할멈.
아이고 그래 그래, 꼭 팥죽 먹으러 오너라. 호랑이는 어슬렁 어슬렁 산속으로 돌아갔지.
어느덧 동지 전날 할머니는 팥죽을 저으며 한숨을 푹푹 쉬고 있는데
자라가 귀여워 할머니한테 물었어.
할멈, 할멈, 왜 그렇게 한숨을 쉬어?
내일이면 내가 호랑이 밥이 된단다. 어찌하면 좋겠냐?
할멈, <laughs> 나 팥죽 한 그릇 줘. 내가 호랑이 쫓아줄게.
아이고 고맙구나. 어서 이리 와서 팥죽 한 그릇 먹으렴나.
냠냠냠냠냠냠. 맛있다, 맛있다. 냠냠냠냠냠.
자라는 팥죽 한 그릇 뚝딱 먹고 물 항아리 속으로 쏙 들어갔지. 할머니는 한숨을 푹푹 쉬는데 알밤이 또르르 굴러와 물었어.
대글대글 대글 대글 대글.
할멈, 왜 그렇게 한숨을 쉬어?
내일이면 내가 호랑이 밥이 되니 그게 슬퍼서 한숨을 쉰단다. 그래 할멈? 팥죽 한 그릇 주면 내가 호랑이 쫓아줄게. 아이고, 고맙구나. 어서 팥죽 한 그릇 먹거라. 할멈, 잘 먹을게. 아우, 맛있다. 냠냠냠냠냠냠.
알밤은 팥죽 한 그릇을 뚝딱 먹고 아궁이로 숨었지. 그리고 쇠똥이 어그적 어그적 기어왔어.
할멈, 왜 그렇게 한숨을 쉬어? 내일이면 호랑이 밥이 된단다. <laughs> 팥죽 한 그릇 주면 내가 호랑이 쫓아줄게. 아이고, 고맙구나. 어서 팥죽 한 그릇 먹거라. 고마워, 할멈. 암, 냠, 냠. 아, 맛있어요, 할머니. 얌, 냠, 냠, 냠.
이렇게 소똥도 팥죽 한 그릇을 뚝딱 해치우고 아궁이 앞에서 쭉 잠을 자고 있어. 매실도 팥죽 한 그릇 뚝딱 먹고 천정 위에 숨고, 지게도 팥죽 한 그릇 뚝딱 먹고 문 앞에 멍석도 팥죽 한 그릇 뚝딱 먹고 마당 앞에 누워 있었어.
나도
하얀 눈이 펑펑 내리는 동짓날 밤이 되자 호랑이가 할머니 집 마당에 어슬렁어슬렁 들어섰어. 그리고 큰 소리로 할머니를 불렀지.
엉! 엉! 할멈! 내가 왔어! <laughs> 약속은 잊지 않았지?
오냐, 부엌 아궁이에 독립팥죽을 쑤었으니 가져다 먹어라.
<laughs> 할멈, 알겠어. 고마워. 그리고 내가 이따가 할멈을 잡아먹으러 올 거야.
아, 그래, 나는 방에 들어가 있을게. 맛있게 먹거라.
어허허허. 팥죽을 먹으러 가볼까?
팥죽을 먹기 위해 아궁이 속을 들여다보는데 알밤이 툭 튀어나
호랑이 눈을 딱 때렸어.
아이고 아파, 아이고 아파. 아야야야, 앞이 안 보여. 아이고 나가.
호랑이는 앞이 안 보여 더듬거리며.
다가 물독에 손을 넣었는데 자라는 손을 딱 물어버렸어. 깜짝 놀란 호랑이가 뒷걸음치다가 그만 새똥을 쭉 밟고 미끄러졌지 뭐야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호랑이 살려, 호랑이 살려, 이게 뭐야 뭐야. 아이고, 엉덩이만 찌은 호랑이가 부엌문을 나가려고 하는데 맷돌이 머리로 핑 떨어졌지 뭐야. 으아, 꼬꼬꼬 꼬꼬, 아이고 호랑이 살려. 으아! 호랑이가 정신을 잃고 기어다가 아이고 아이고. 멍석이 호랑이를 지게가
멍석아, 멍석아, 어서 날개 실어. 알겠어.
멍석이 호랑이를 돌돌 말자 지게가 착 짊어지고는 성큼성큼 다가가서 강물에 호랑이를 집어 던졌지 뭐야. 슉. 그 후로 할머니는 해마다 동짓날에는 팥죽을 쏘어 고마운 친구들과 나눠 먹는단다. 그리고 할머니는 저 제 너머에 살고 계신대. 친구들, 이야기 잘 들었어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